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몽골 제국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몽골 제국이 세운 나라가 무슨 나라냐면 원나라죠, 원나라. 지금 저희 요거부터 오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왕조부터 볼게요. 하, 상, 주, 춘추전국, 진, 한, 삼국, 위진남북조, 수, 당, 5대 10국, 요송, 금, 원, 명, 청, 중국이죠. 그래서 이제 그거부터 해서 저희가 좀 볼 건데요. 이제 칭기스칸이라는 사람이 나라를 세웁니다. 칭기스칸이라는 사람이 몽골족을 세웠는데요. 유목민족은 기본적으로 모두가 뭉칠 때 전성기를 맞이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칭기스칸이 원래 이름은 테무친인데요. 이 사람이 몽골족을 하나로 통합을 합니다. 근데 통합할 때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건 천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 천호제가 뭐냐? 천호제라는 건요, 몽골족 부족을 100단위, 1000단위로 묶는 거예요. 원래 이건 1500호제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걸 1500호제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1500호제에 근거하는 군사 조직을 동원을 했고요. 그러면서 밑에 서와 금을 공격을 하죠. 이 금을 공격할 때 누구와 연합을 했냐면 송과 연합을 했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송과 연합을 해서 이제 공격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얘네가 아바스 왕조를 무너뜨린다. 아바스 왕조를 무너뜨린다. 그래서 제가 테무친 얘기를 했었죠. 테무친은 자신의 와이프가 자신의 적들에게 끌려갔다가 왔었을 때 자기 이제 다른 사람의 아이를 베고 온 와이프를 인정해주고 그 아들까지 인정해주는 대범함을 보여준 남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5대 칸인 쿠빌라이가 있죠. 쿠빌라이는 이제 베트남과 미얀마까지 원정을 떠나게 했고요. 이 쿠빌라이가 원이라는 나라를 건국한 사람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얘네는 영토를 n분의 1을 나눠준다고. 그래서 차가타이, 홀라크 이런 식으로 영토를 나눠준 거고, 쿠빌라이가 지금 중국 영토를 받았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려를 복속시키고 일본 원정까지 시도를 하죠. 일본 원정까지 시도를 하면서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여러모로 간섭을 하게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정동행성이라는 기구도 만든다라는 거. 자, 근데 그 뒤에 얘네들은 유라시아 전역으로 쭉 퍼지게 됐고요. 그 결과 울루스로 훗날 통치를 하게 된다. 울루스는 쉽게 말하면 영토를 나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원나라가 중국을 지배하게 되는데요. 쿠빌라이 아까 말했죠? 국호를 원으로 바꾼다. 수도를 대도 베이징에 두었다. 자, 그러면서 원나라는 다른 나라는 여태까지 중국을 일부 점령했다면 얘들은 중국 전역을 지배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감찰관이라고 부르죠. 다루가치를 확인을 해요. 감찰관을 파견해서 일을 제대로 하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몽골인 제일주의를 내세웁니다. 네, 몽골인 제일주의를 내세워서 요걸 통해서 한족과 유목민족, 즉 몽골족을 통치해 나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밑에 보시면 여기 보겠습니다. 그래서 신분을 이렇게 네 개로 나눈 거예요. 몽골인, 색목인, 한인, 남인 이렇게 네 개로 나눈 건데요. 저 몽골인들은 주요 관직을 독점해서, 그래서 요 시기는요, 요 시기는 과거제가 없어요. 이 시기는 과거제가 없습니다. 자, 색목인들은 주요 재정을 담당했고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행정 업무를 담당한다. 주로 행정 업무를 담당한다. 그리고 여기 해당하는 사람들은 이슬람, 유럽인 요 정도가 해당이 된다. 그리고 이제 피지배층으로는 이제 여진족, 거란족, 고려인이 여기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남인 계층이 살아남는다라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위로 올라와 볼게요. 그래서 민족을 차별적으로 대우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들의 또 이제 이민족 통치 방식 하나 더 있는데요. 자신들만의 문자를 만듭니다. 그 문자를 파스파 문자라고 불러요. 네, 파스파 문자를 만든다. 까지 한번 같이 봤습니다. 자, 그러면서 소수의 몽골인들이 거의 모든 걸 독점을 하게 됐고요. 소수의 몽골인들이 거의 독점을 하게 됐고, 자, 그러면서 애들은 아까 말했죠, 색목인 이게 있었죠. 하지만 얘네 같은 경우는요, 지배층 내부에서 황위 계승 문제가 발생합니다. 더구나 지배층의 사치가 좀 심해요. 더구나 자연재해가 좀 있었고요. 요것 때문에 홍건적의 반란이 일어난다. 이 홍건적의 반란의 구성원이었던 누구? 주원장이 의해서 얘들은 쫓겨나게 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좀 빨리 무너지게 됩니다. 근데 원나라도 송나라의 문화 양식을 거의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얘네 같은 경우는 서민 문화가 발달을 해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아무래도 이제 몽골족의 기본적인 과거를 사용하지 않았고, 과거를 사용하지 않으면서 서민들 상업은 그대로 발전을 하죠. 왜냐면 얘는 대제국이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큰 나라였기 때문에 서로 간의 교역이 활발했고, 교역이 활발하면서 경제가 더 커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서민 문화는 계속 발달했고요. 잡극이 유행하더라 라는 것까지. 대표적인 게 수호지와 서유기가 있다 라는 거, 이런 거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몽골족은 그 와중에요. 그러면서 또 큰 제국을 다스리기 위해 동서제국을 잇 수 있는 역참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건 휴식처이면서 말 바꿀 수 있는 그런 곳이었고요. 그러면서 그 뒤에 초원길과 비단길, 바닷길을 연결해서 자연스럽게 교역을 활발하게 하더라. 교역을 활발하게 하는 이런 결과를 갖고 옵니다. 자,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쭉 영역을 넓히게 됐고요. 자, 그러면서 그 뒤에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서 많은 이제 선교사들이 오는데 몽골 제국에서 카르피니아 같은 선교사가 옵니다. 그래서 카르피니는 교황의 영향을 받아서 왔던 애였고요. 그 다음에 밑에 마르코 폴로가 왔죠. 그래서 마르코 폴로가 와서 책을 씁니다. 이 책이 뭐냐면 동방견문록이죠. 이 동방견문록이라는 책을 쓰게 되는데 여기에는 뭐 금이 많은 지역 해가지고 나온 게 있었죠. 바로 지판고라고 불리는 곳이었고, 그게 바로 어디였냐면 저기 일본입니다. 그 다음에 이븐 바투타라는 거 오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행기, 3대륙 여행기가 원래 full name인데 여행기라는 책을 씁니다. 자, 그러면서요, 자연과학과 문화 부분이 유입이 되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게 유럽으로 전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누가? 화약인세술 나침반이 한 나라로서 넘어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시기에 다양한 종교가 들어오는, 그래서 몽골의 기본적인 문화 방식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국제적이면서 서민적인 문화를 하고 있다. 그런 것까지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몽골족을 왔다 갔던 대표적인 학자들, 마르코 폴로, 이 사람은 동방견문록을 썼던 동방견문록, 이븐 바투타라는 사람이 있죠. 이븐 바투타는 여행기, 3대륙 여행기라는 책을 썼고요. 카르피니 교황의 친서를 전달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다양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나라는 여기까지 해서 정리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